오늘날까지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욕을 먹고 죽음에 이르기까지 하는데 예수님 공생애 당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돌로 쳐 죽이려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누카를 지키려고 예루살렘에 이르려셨는데 유대인들은 가버나움에서 예수님의 능력이 사탄에게서 나온 것으로 결정을 내린 때부터 예수님을 죽어 마땅한 범죄자로 여겨 예수님께 시비를 걸어 돌로 치려 하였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착한 일을 많이 하였는데 왜 그러냐고 묻자 그들은 당신이 행한 착한 일 때문이 아니라 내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고 신성 모독을 해서 그렇다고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하지 않는다면 나를 믿을 수 없다 해도 내가 아버지의 일을 한다면 나는 믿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 일은 믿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이미 정서나 신념이 치우친 사람은 극단으로 내달리기 마련이라 그들은 예수님을 잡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예루살렘 거리는 수전절을 지키기 위해 방문한 수많은 순례자들로 붐비고 있어 예수님을 적대시하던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잡을 수 없었고 그들은 또 한 번의 기회를 잃었습니다.